さあ、みんなでお散歩に行きましょうか。よいしょ。前進前進。
드득 드득
はじけろ。
스케로.
やっぱ今日も完璧。私は今、心から燃え上がっている。
아, 커요 커요 하고 있는데 나가지 않고 재시작만 하면 된다.
道に迷わな いように気を つけて。世界をも っと 愉快に。
이거 진짜 좋네요. 확실히 1서브. 이건 정말 훌륭한 시스템이 아닌가. <laughs> 다시 생각해도,
邪魔だな。
언제 생각해도 정말 훌륭한 시스템이다. 게임 내 재시작은.
君たちにプレゼント。あとはお任せしますね。はじけろ。
시케로. 그러니까 한 서브에서도 빨리 넣어줄만 한데.
どんな状況でも余裕を失っちゃダメなんだって。
그치?
力を感じる。よし、攻撃だ。ここまでやる必要あるかな。指示に従う。前進。逃げても無駄だ。仕方ないですね。覚悟しろ。得意反射どもめ。
아, 또 더럽게 안 죽네.
この手遊びは万全ですから。
야, 뚫리긴 뚫린다. 그래도.
仕方ないですね。覚悟しろ。得意反射どもめ。分析完了。弱点は
깨지네?
私一人でも十分。
이게 왜 깨지냐? 아니, 3별은 아닌데. 야, 세긴 세다, 마키. 이렇게 해놓고 30초에 발사해놓으면
援護射撃開始。
넘어지면서 이라고
覚悟しろ。得意反射どもめ。
딱 타지케로 타이밍 맞으면서 발사하고, 뭐 여기서 굳이 이제 또 여기서 스턴은 그냥 이제 4km 계속 커버 치면 되고, 여기서 이제 스턴 계속 커버 쳐주고 하고 1, 2, 3 놓고 여기다가 지금 하지케로 빠졌으니까 좀 기다렸다가 포스터가 남으니까 그냥 스턴 감고 받아놓고, 예, 하지케로 들어왔고 쏘고, 그다음에 이오리 쏘고,
当たったらラッキーってことで、私に 任
뭐 딱히 쏠 게 없으니까 쏘고,
分析
오케이.
当たったらラッキー。
예. 아코
逃げても無駄だ。
28초? 이건 내 생각에 1파트 속도 차이일 수도 있긴 하거든? 장전할 때 바르고.
準備は万全ですから。君たちにプレゼント。皆さん、お掃除お願いします。風紀委員会から炎のように乱射。あとはお任せしますね。
체력 상태를 좀 봅시다. 넘어가네요. 시간은 제 생각에는 비슷한 것 같거든요, 지금. 크게 다른 건 없어요.
優雅に感謝いたします。あとはお任せします。
시간은 비슷한 것 같은데. 눈바람이님 어서오세요.
皆さん、お掃除お願いしますね。準備は万全ですから。
여기서 넘어뜨리면?
丁寧にお願いいたしますね。さよう。
많이 남았는데? 시간?
炎のように乱射。準備は万全ですから。
오케이, 15초.
さて、これでいい感じじゃない？先生から見てどう？なんでそんないまいちな反応なの？もっと芸術魂を燃やしてみてみてよ。
先生は何を描いたの？ <laughs> 何これ、めっちゃ面白い。こんな高いところで怖くないのかって？大丈夫、先生がそばにいるから。必要ならいつでも私を呼んで。壁も先生もいい感じに彩ってあげる。先生は何を描いたの？